안녕하세요. 권중광티비의 권중광입니다. 오늘은 시월 이십오일 수요일 저녁입니다. 아, 수요일 오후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아, 오늘 아주 참 또 기쁜 소식입니다. 현대차가 사우디에 에, 연간 오만 대 자동차 조립 공장을 세우기로 어, 피아이에프 어, 사우디 기업과 아, 계약을 했습니다. 중동의 첫 생산기지가 될 것으로 어, 판단됩니다. 아, 제가 전에 그, 어, 칠십 년대 그때 있을 적에, 사우디 있을 적에는 어, 우리나라 자동차는 별로 없습니다. 간혹 소나타를 볼 수 있더라고요. 소나타. 어, 그리고 주로 차가 많은 게 일본 차들이 많더라고요. 일본. 어, 도요타에서 만든 차들, 그런 차들이 굉장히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본의 자동차 시장이 사우디를 갖다가 섞어놓고 있었어요. 그 당시에 우리나라는 그 거리의 간판이고 이런 데 보면 뭐 현대 간판, 삼성 간판, 대우 간판, 어, 이렇게 있었어요. 근데 전자제품도 우리나라 그 전자제품 삼성 거는 어쩌다가 좀 이렇게 있고요. 주로 어, 미국 아니면 일제가 아, 완전히 그 시장을 섞어놓고 있었어요. 근데 사우디에 연간 오만 대 자동차를 생산하는 기지를 맺는다. 참 대단히 예, 정말 반갑습니다. 아, 정말 사우디 이제 앞으로 우리 한국이 완전히 사우디를 섞어놓을 것 같습니다. 아, 우리나라의 그 생산하는 기술, 또 그 자동차의 성능 이런 걸 인정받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아주. 아, 사우디. 아, 가보고 싶다. 사우디. 이번에 현대차가 생산하려고 공장을 세우는 데는 어, 여러분들 그 제다 그, 그 아래에 있는 홍해 옆에 그 네옴시티를 만든다는 거 있잖아요. 서울의 네 배 정도로 크기의 도시를, 신도시를 만든다는데 거기서 백 킬로미터, 그러니까 거기, 거기서 얼마 안 되는 지역이죠. 어, 수도 사우디에서 어, 제다까지 거리가 천삼백오십 킬로미터가 됩니다. 그러니까 제다에서, 어, 이, 그 백 킬로미터니까 그렇게 멀지 않은 지역에다가 세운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현대차에서 생산되는 부품을 예, 사우디로 실어가서 사우디에서 조립 공장을 세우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생산되는 거는 어, 기존 생산되는 것보다 더 많이 이제 생산을 해서 사우디를 가서 사우디에서 조립을 하는 거죠. 아, 그래서 사우디 시장을 팔고 그 인근 나라가 많잖아요. 사우디, 쿠웨이트, 유에이이, 그다음에 뭐 어, 카타르, 그리고 요르단, 그 이란, 이라크, 뭐 이렇게 쭉 연계되어 있잖아요. 그 중동 지역에. 아, 거기에 사우디에서 이렇게 자동차 공장을 만들게 되면 앞으로 이제 더 늘어서 이제 오만 대가 아니고 뭐 십만 대, 이십만 대 이렇게 만드는 그런 공장이 될 겁니다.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이 국빈 방문을 사우디에서 여러 가지 그 중소기업도 계약한 것들이 많더라고요. 중소기업도. 뭐 심지어는 그 이 빵을 생산하는 에, 그런 그 중소기업도 어, 사우디에다가 아, 그 협약을 했더라고요. 하여튼 앞으로 이제 중동의 제이의 중동 붐이 일어서, 일어나서 한국이 중동에서 완전히 석권하는 그런 나라가 되리라고 생각됩니다. 옛날 우리가 있을 땐 참, 아, 정말 어, 볼품 없었는데 이제는 한국이 아주 떳떳하게 어, 거기에 정상 기업으로 어, 깃대를 꽂는 것 같습니다. 정말 반갑습니다. 정말 환영합니다. 아, 정말 정말 저는 가슴이 뿌듯합니다. 사우디, 아, 정말 좋습니다. 어, 거기에 지금 현재 현대차 그, 그 정의선 회장과 그리고 거기 그 사장들 다니고 윤석열 대통령이 있고 여기는 그 피아이에프 그, 어, 사우디 그 기업 총수, 그리고 사우디 장관들 이렇게 있어서 어, 그 협약식을 하고 그 윤석열 대통령이 좋아서 이렇게 <laughs> 박수를 치고 있습니다. 저도 박수를 칩니다. 아, 아, 사우디 내가 아, 가고 싶어요. 사우디, 사우디 가고 싶습니다. 현대자동차가 사우디아라비아의 국비, 국부 펀드와 현지의 자동차 조립 공장을 짓기로 했다. 현대차의 중동 내 첫 생산 거점으로 향후 북아프리카 지역의 자동차 수출 전진기지 역할까지 할 것으로 기대된다.
현대차는 이십이일 현지 시간 사우디 리야드 페어몬트 호텔에서 사우디 국부펀드 피아이에프와 반조립 제품 씨케이디 공장 설립을 위한 합작 투자 계약을 체결했다고 이십삼일 밝혔다. 체결식에는 정의선 현대차 그룹 회장과 장재훈 현대차 사장, 야시르 오스만 아루마이안 피아이에프 총재, 야지드 알후미에드 피아이에프, 피아이에프 부총재 등이 참석했다. 공장 장소는 사우디 킹 압둘라 경제도시다. 연간 오만 대를 생산할 수 있는 규모로 지어진다. 이 경제도시는 사우디 서부 지역에 들어설 계획도시로 사우디 제이의 도시이자 최대 무역항이 위치한 제다로부터 약 백 킬로미터 떨어져 있다. 최근 잇따른 전기차 업계의 투자와 자동차 부품 업체들의 입주로 중동 내 자동차 산업의 중심지로 떠오를 바 있다. 양측은 이 공장을 짓기 위해 오억 달러 이상을 공동 투자할 계획이다. 이 공장에 대한 지분은 현대차가 삼십 퍼센트, 피아이에프가 칠십 퍼센트 보유하기로 했다. 전기차와 내연기관차를 모두 생산하는 이 합작 공장은 내년 상반기 착공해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 양산을 시작하는 게 목표다. 생산 제품 라인업도 단계적으로 확대해 중동과 북아프리카 지역의 중심 생산 거점으로 육성한다는 계획이다. 장재훈 현대차 사장은 이 합작 공장에 대해 전기차 생산 기술의 획기적인 발전을 이끌고 지역 내 지속 가능한 친환경 자동차 산업이 조성되는 데 기여할 것이라며 전기차 기술 협력이 혁신과 친환경적 기회를 창출할 것이라고 말했다. 알후미에드 피아이에프 부총재는 현대차와의 협력은 사우디 자동차 생산 생태계 육성의 중요한 이정표라며 우리의 합작 투자는 사우디 자동차와 모빌리티 산업 가치 사슬을 폭넓게 확장하는 중대 계기가 될 것이라고 말했다. 아, 야, 사우디 연간 오만 대 생산하는 공장을 합작 투자로 지은다.
현대가 삼십 퍼센트, 어, 사우디에서, 어, 칠십 퍼센트를, 어, 투자를 하는 걸로, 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여기에 엄청난 또, 어, 우리가, 아, 수출을, 자동차 수출하는 그런 효과를 가져오게 되어 있죠. 정말 사우디에서 그냥 완전히 로또를 받은 것 같습니다. 로또, 여러분 로또 당첨 아시죠? 로또를 받은 것 같습니다. 아, 정말 대단합니다. 대단해요. 아, 정말 환영합니다. 정말 환영합니다. 현대, 현다이, 현다이. 사우디에서는 현대라는 말을 안 하고 현다이라고 합니다. 현다이, 현다이. 윤석열 대통령, 아, 완전히 정말, 에, 세일즈맨이 된다 그러더니 정말 크게, 에, 크게 이룩했습니다. 아, 정말 사우디에서 큰, 큰 그 수출의 그 보따리, 돈 보따리를 들고 오실 것 같습니다. 아, 이게 성남시 공항에 가서 환영하러 가야 되는 거야, 이게. 박수 치러 가든가. 아, 정말 이번에 기업들이 가서 많은 걸 수주를 하고 오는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알려진 바에 의하면 중소기업에서도 몇억 불씩 그 협약을 맺은 게 많이 있더라고요. 정말 사우디는, 예, 한국이 완전히 사우디 시장을 섞어놓는 시다, 시대가 올, 올 겁니다. 그 사우디 가서 조그만 기업들도 가서 되는데요. 예. 여러분들 그 사출하는 거 있잖아요. 사출. 그 플라스틱 같은 거 뭐 이렇게 뭐 이렇게 찍어내는 거 이런 거. 그런 공장 같은 것도 가서 세우면, 에, 다른 기업에다 납품하고 또 뭐 현대 같은 데도 납품할 수 있고. 아, 그런 것도 괜찮았는데요. 그때 가보니까 제가 가보니까 그런 게 필요할 것 같더라고요. 그런, 그런 것은 무엇이든 찍어내잖아요. 이게 뭐, 어, 우리나라가 앞으로, 에, 우리 국민들이, 기업인들이 부지런하고 또 지금은 약속도 잘 지키고 또 기술이 있고 이 머리 지혜가 있기 때문에 아주 사우디에서 아주 그냥 완전히 대박을 맞을 것 같습니다. 환영합니다. 환영해요. 아, 오늘 저녁 방송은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사우디 꿈꾸시겠어요? 저도 사우디를 지금 옛날 그 사우디를 쫙 이렇게 생각하고 그려보고 이렇게 있습니다. 참 그때가 좋았는데요. 정말 좋았습니다. 아, 그때가 그립군요. 아, 오늘 저녁 방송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편안히 주무시기 바랍니다. 권중광티비의 권중광이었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